네, 안녕하세요. 두미도 아낙입니다. 오늘은 어, 저희가 비닐하우스 내에 특별한 공간을 만들려고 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비닐하우스가 문이 없었는데 어, 정비도 좀 하고요. 겨울이라서. 그리고 문을 달기 위해서 문도 제작하고 이제 안에도 싹 치운 다음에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어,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비닐하우스 내에 어, 저희 토마토가 얼마 전만 해도 싱싱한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요번에 너무 추운 하루 어느 날 이렇게 다 얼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우리 강아지들 들어가지 말라고 쳐놓은 울타리 어, 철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토마토 그리고 땡초 다 철거하고 뽑아낸 다음에 이 자리에 또 눈 택배 박스가 보이죠? 어, 이것을 설치하여 분위기 좋은 또 다른 장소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네, 솜씨 좋은 두미도 아재가 열심히 문을 달고 있습니다. 어, 이 비닐하우스도 두미도 아재가 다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어, 섬이고 태풍에 취약하다 보니 완전 집 짓는 수준으로 비닐하우스를 <laughs> 만들었는데요. 다행히 저희가 마이삭 태풍에 그 초 태풍에도 비닐하우스가 끄떡없이 견뎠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와, 문이 뚝딱 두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여다지. <laughs> 여다지. 야, 진짜 이제 완전체 비닐하우스가 되었습니다. 이제 마무리 손을 좀 보고 올겨울에 핫한 아이템, 네, 난로입니다. 고구마, 군고구마 구워 먹을 수 있는 있습니다. 안에 오, 이를 비닐하우스 안에 설치할 겁니다. 설치하기 전에 이거 어, 뿔을 한번 떼서 남아있는 페인트를 날린다고 하네요. 멋집니다.
네, 한쪽은 일단 울타리를 철거를 하였습니다. 어, 이거 요 강아지 집과 경계를 짓는 이 철망을 어떻게 할까, 뺄까 말까 조금 고민이 되네요. 벽 쪽에 있는, 어, 철망 울타리는 그냥 놔두기로 했습니다. 바다가, 우리 강아지 바다가 하도 저기 막 다니면서 빵꾸를 내고 그래서 저기는 놔두기로 하고, 요 경계를 짓는 요 울타리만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안에 뭐가 들었을까요? 짜잔! 연통입니다. 네, 울타리를 제거를 깨끗하게 했습니다. 어, 일단은 요 계집과 경계를 좀 두기 위해서 이 울타리는 철거하지 않는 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 어, 고추대를 뽑고 이제, 어, 토마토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토마토 달고 맛있었는데 이 아까운 토마토를 아유 이거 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다 버리네요. 아깝습니다. 아, 조금 문 빨리 달았으면 살릴 수 있었을 텐데. 올해는 실패했지만 내년엔 겨울 하우스를, 어, 잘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이제 한쪽을 치웠습니다. 아이고, 힘드네요. 이쪽에 반도 이제 치우고 상추들을 조금 안쪽으로 당겨서 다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하다가 손님이 오셔서 나와봤는데 이렇게 떡과 어, 수세미, 뭐 양말이 들어있는, 어, 선물 바구니를 주고 가셨습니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이게 뭐죠? 핸드크림! 그리고 우와, 빵빵한 수세미 잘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양말! 스마일 양말이네요. 그 다음에 떡국, 떡. 이야, 두미교회 목사님이 전해주고 가셨습니다. 똑같은데 이거는 남자 양말이라고 하네요. 음, 이쁘게도 포장하셨네.
여기도 수세미 뽕. 우와, 늘 받기만 해서 죄송하네요. <laughs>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깨끗하게 정리를 다 했습니다. 아, 정말 넓죠? 깨끗하고. 난로는 여기쯤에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옆에 식탁을 놓고요. 짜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상추를 옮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쌈야채와 상추가 자라는 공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야외에서 자라던 채소들이 많이 얼어 죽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닐하우스 안으로 이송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상추를 다 옮겨 심었습니다. 아, 밖에 어, 있던 야채들은 조금 얼은 것처럼 상태가 옮겼는데 안 좋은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상추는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네, 엄청 넓고 깨끗한 내부입니다. 짜잔, 쭈 난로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반짝이 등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왜? 완성된 모습입니다. 와, 난로에는 물이 끓고 있고 반짝반짝반짝반짝 불과 함께 새로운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대박! 해먹 타는 강아지. 해먹을 쳤는데 바다가 <laughs> 너무 좋아해요. 올라가면 올라오더니 어, 저봐 <laughs> 내려오지도 않아. 좋아? <laughs> 대박!